안녕하세요. 딸기 누나입니다. 따라. 자, 딸루들. <laughs> 딸루는 뭐냐면요. 어, 해내치기입니다. 친구들. 계속 쭉쭉 가보세요. 회오리 마스터입니다. 저는 회오리를 꽤 잘하나? 못해요. 꽤나 못해요. 네 칸은 할 수 있지만 꽤나 못해요. 방금도 떨어질 뻔했잖아요. 음, 그럼 순간이동을 와, 열. 자, 여기는 조금 이렇게 발을 거, 걸쳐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약간 걸쳐야 돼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고 싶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했죠? 이렇게 했죠? 호, 이렇게요. 근데 이게 좀 더 어려워요. 되게 뽀뽀해야 돼요. 여기는 진짜 이렇게 걸쳐야 돼요. 진짜 어려워요. 잠깐만, 이거 몇 칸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 어, 여덟 칸이면 나쁘지 않은데. 일단, 아홉 칸, 잠깐만. 어, 안 돼. 그럼, 순간 이동. 됐어. 아니, 너무한 거 아닌가. 으아, 어떡하지? 그냥, <laughs> 아, 잠깐만요. 오, 와, 됐다. 와, 얻었다. <laughs> 자, 오늘은 제가 재밌는 걸 알려드릴 건데요. 뭐 할까요? 저는 여기 칭찬할 거예요. 승천! 승천해버려. 승천이 더 이상 안 되는 것 같은데 망했다. 자, 제가 여기에서 초보들 좀 도와줄게요. 아니, 초보는 아니고 이 사람들 도와줄까요? 자, 여기에서 네. 음, 음, 올라가, 올라가, 친구, 친구, 올라가, 올라가라고. 아, 이십육 세, 이십육 세. 자, 무지개 양탄자랑 이거 왜 안 얻어져? 아니, 일단 이렇게 두 개만 해볼게요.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뭐야? 어? 뭐지? 일단 가볼게요. 뭐야, 방금은 버그인가? 안 돼. <laughs> 이, 이, 이거 이상해. 장난이고요. 타워를 잘 만드셨네요. 어렵게. 자, 어, 어떤 타워인지 어느 정도 알고, 알, 알겠고, 자, 저에게 미션이 있습니다. 두둥. 저는 이거 열쇠가 shift lock이거든요. 모바일이나 패드, 태블릿은. 저는 shift lock을 안 하고 할, 안, 안 키고 할 겁니다. 어렵겠죠? 처음부터 어려워. 근데 이게 회오리 할 때 제일 어렵거든요. 자, 이것도 어려워요. 근데 이건 별로 안 어려워요. 이건 별로 안 어려운데. 음. 어? 뭐야? 아니, 이거 뭔데? 으악. 난 그냥 주택을 하겠어. 자. <laughs> 아, 죽는 모습 왜 이렇게 웃겨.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딸기루나는. 자, 재밌게 봐준 딸루들 고마워요. 딸바루바.